요거 하나가 아니고 저 뒤에도 있네.
어? 그래도 얼마 아니야.
내려와야지.
응. 음. 바람에 다 날아갔나 보다.
그러면 아빠 다리 걸어서 넘어지니까.
야, 출렁다리는 여기다 만들어야 되겠다. 여기서 이렇게. <laughs> 어?
응.
틀린다고 했잖아.
저 봐, 저 조용한 소리 봐.
저거 바람소리 되게 나네.
아, 생각보다 많이 나네. 야, 저 가서 빨리 멈춰. 슈퍼사님, 빨리 가서 멈춰.
그래, 그렇지 않아? 출렁다리 여기 물 들어왔을 때 쭉 저기서 여기 건너가게 하면, 어?
그래, 잠깐만.
아빠, 나 잡아봐.
저기 지나서 여기 한번 가고.
어, 그렇게 가게 하면
나 잡아봐라.
사람들 체험 많이 하겠구만.
와! 잡았지.
잡아봐라.
멈춰, 잡으셔야 하나, 둘,
나 사실은 으아!
셋,
아빠 손 잡으려고.
넷.
나도.
어?
아우.
일어나, 빨리.
잡아뛰어 슈퍼소닉.
또 넘어질 거야.
하나, 둘, 셋, 슈퍼소닉. 달려! 달려! 너무, 너무 느려. 더 빨리. 더, 더, 더. 더.
잘 잡아야지.
더.
신발 신어, 빨리.
아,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왜 이렇게 빨랐지?
이거 못 따라가는 거 아니야.
신발 잘, 잘 신어야지. 저기 캐나보다. 아까, 아까 무슨 조개?
하나, 둘, 셋, 슈퍼소닉! 슈퍼소닉!
홍지문아.
슈퍼소닉!
조,
여름밤은 너무 길어.
슈퍼소닉!
조개 캐는 것 같아.
다리, 다리가 너무 느려.
일로 가야 돼. 가자. 와.
야!
아,
빨리 와, 빨리! 아저씨 이놈하고 경찰 왔어. 응, 선수 만지면 안 돼. 경찰이 잡아간다고.
빨리 와. 조심해.
어, 어, 어,
그게, 그게, 난,
어, 그래? 얼마네? 어, 가자.
경찰 아저씨. 걸어, 걸어, 넘어져. 넘어져.
하여튼,
봐.
아이고, 잘도 늘어다녀.
넘어진다고.
넘어져도 별로 신경도 안 쓰고.
다 붙어 있구나. 지금 빠지니까 다 붙어 있네.
그래서
좋네, 여기 그냥.
아, 소나무 심어.
가족끼리 와서 천천히 그러면 좋겠네.
나 근데 이게 소나무 심어서는 이게 안 맞을 것 같은데. 뭔가
아니, 대나무에 등치가 있네.
소나무인데 그래도
그 예전에 저수가 그늘져서 좀 그렇지.
어 먼저도 얘기했다시피 그런 거보다는 여긴 여기 이런 데도 저 뭐는 있구나. 어, 그
지금 섬은 떨어져 있구나. 아, 가자. 야, 빨리 와, 가야 돼. 늦었어.
아니 저런 거를 출렁다리로 만들어서 쭉 연결한다든지 저기서부터 쭉 해가지고 쭉 하면 괜찮겠는데? 여기도 여기지만?
응.
어? 아니 게, 계속해서 섬이 이어지잖아.
그래요? 물 위를 그냥 호수 위가 아니고 바다 위인데.
응.
출렁다리 괜찮다.
그렇게 해서 한 두 시간이든 세 시간이든 이렇게 걸을 수 있도록. 저기 어디야, 예당저수지가 그렇게 해놨잖아. 쭉 가해로 돌을 수 있도록. 응. 그게 뭐가 더 있어서 그런가?
아빠가 같이 안 가면 버리라. 같이 가, 아빠.
야, 여기 최적인데. 그래, 옛날부터 돌이 쌓였어. 돌이.
뭐, 신발이.
너 옷 다 버리고, 아유, 이게 뭐야, 임마. 그만 올라가.